좋고. 아, 킬각이다. 맞았고. 럭하 벨코즈를 좋아하는 남자 벨코티비 롱럭진입니다. 이번에 그냥 컨셉, 아이템 다 때려치고 벨코즈 그냥 개센 거 보여드릴게요. 아무것도 안 합니다. 이제 그냥 벨코즈 개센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보자. 이게 탈론이 오씨 딜교 계속 안 하려고 할 거거든요. 젠장. 근데 저도 사실 하기 싫어요. 제발. 아, 개뚜 까봤네. 너무 아픈데? 오씨. 아, 이번 판 캐리는 무슨 싼 거 같은데? 아, 침착하겠습니다. 맞았고. 그렇지. 브라보. 여기서 나노리겠지만, 아, 헬로 맞춰주고. 저거 킬각이다. 개꿀맛. <laughs> 아유 씨, 내가 얼마나 벨코즈 많이 했는데 킬각도 안 볼, 못 볼 줄 아냐? 벨코즈 엄청 많이 해서 이거 이거 그냥 바로 킬각인 거 바로 보였어. 아, 까비. 티티티티티티 이거 튈 수 있어, 튈 수 있어, 튈 수 있어. 아, 좆됐다. 아. 야야야. 아씨, 땄다. 나이스. 좋고. 아, 오케이. 맞췄고. 가, 가, 가. 가. 스턴 한 대만 더. 그러면 궁이야. 스턴 한 대만 더. 스턴 한 대만 더. 그렇지. 나이스. 아, 여기다가 우리가 푼 거. 아, 됐다. 아, 조졌다 이거.
나이스. 나이스 닦고. 이것도 닦고. 야, 이거 이거 지금 이거에 이거 이렇게 해서 역관각. 나이스. 오케이. 스무스하지. 오케이, 지금 각 좋고. 각은 좋다. 각은 좋다. 지금 각은 좋고. 오케이, 계속 내가, 내가 이기고 있지. 오케이. 개꿀. 캐리각. 땄다 이거. 좋고. 킬 각 봤다 이거야. 어? 벨코즈만 어? 외길 인생. 그냥 뭐 맞으면 딱 죽을 거 각 다 보이지. 와다다다다다. 그렇지, 어그로 잘 끈다 우리 우디르 형님. 아하, 좋아 좋아. 좋은 희생이었다. 오케이, 꿀맛. 오케이 오케이. 응, 못 죽여. <laughs> 응, 너네 못 죽여. 응, 더블 킬이야. 응, 너네 못 죽여. 밑에선 우디르가 top 깨고 있어. 응, 너네 못 죽여. <laughs>
적의 억제기를
수고. <laughs> 벨코즈를 이렇게 꿀 빨면 됩니다, 여러분들. 그냥 방어막, 뭐 대천사의 포옹, 전멸 세 가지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조냐, 조냐 가면 이제 네 개 이렇게 안 잡혀주면서 잡을랑 말랑 잡힐랑 말랑 해주면서 결국엔 승리로 이끄는 거. 이게 벨코즈 하는 사람의 플레이입니다. 솔직히 후디르가 명품이었어. 용도 네 개 잘 먹고 진짜 명품이었길래 괜찮죠. 명품 우디르 주겠습니다. 잘 시간이 어딨습니까? 영상감 뽑아야죠. 와, 압도적 캐리. 영상감 나왔죠?
그냥 압살해버렸습니다. 벨코즈는 뭐 템트리? 그딴 거 다 필요 없어요. 그냥 그냥 셉니다. 그냥 그냥. 자, 영상감 하나 나왔죠. 좋습니다. 벨코즈를 좋아하는 남자 벨코티비 롱럭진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 봅시다. 바이. 럭카, 아, 럭바, 럭바.